안녕하세요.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. 오늘부터 사부를 특집으로 해서요, 교통사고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운 경우죠. 바로 어떤 사고냐면요, 물론 사망사고도 되게 안타깝지만 간병인이 계속 평생 필요한 사고, 이 개호인이 필요한 사고, 이 사고 같은 경우에서는요, 보호자들도 엄청 고생하고 환자분도 많이 고생하는데요. 근데 이 배상 부분이 너무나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네 개로 나눠서 특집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이 간병인이 필요한 부분, 이 부분이 교통사고, 산재사고, 그리고 손해배상, 그리고 산재하고 교통사고의 경합 너무나도 복잡하고요. 그리고 손해배상액도 작게는 수억 원부터 많게는 수십억 원까지 너무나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조심스럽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서요, 이 간병인이 필요한 사고, 평생 개호인이 필요한 사고는요, 보험사와 절대 합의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 이유는 제가 네 개의 영상에서요 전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해당 사항이 있으시다면 꼭 주의 깊게 들어보시길 바랍니다. 보통요, 교통사고나 산재사고에서요, 먹거나 씻거나 옷 입고 벗기, 그리고 배변 배뇨가 혼자서 자발적인 힘으로 안 되는 경우 간병인이 필요하죠. 이거를 법원에서는 개호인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. 근데 이 교통사고 약관에서 정하는 간병인이 필요한 경우는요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 그 기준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 급에서 이 급 상해일 경우 최대 육십 일까지, 그리고 삼 급, 사 급 상해일 때 삼십 일, 그리고 오 급 상해일 때는 십오 일만 지원을 합니다. 산재사고일 경우에는 일 급부터 삼 급까지 나눠서 이 간병비를 지원을 하고요. 하지만 이 약관이나 이 산재법에서 정하는 기준이요, 법원에서 인정하는 간병인 기준보다 훨씬 더 낮게 책정이 되는데요. 왜냐하면 이 법원에서는 환자 상태에 따라서 도시 일용 노인 기준으로 해서요, 네 시간, 여섯 시간, 여덟 시간, 열두 시간 이렇게 나눠서 세부적으로 평가를 하거든요. 만약 하루에 여덟 시간이 필요하다 간병인이, 그러면 십사만 원 정도로 계산이 되고요. 열두 시간이 필요하다 라고 하면 하루에 이십일만 원이 계산이 되는 거죠. 근데 자동차 보험약관에서는 하루에 십일만 원, 그것도 최고 두 달까지만, 그리고 보통 산재에서는 일 일 최대한 사만 오천 원 정도, 이 정도의 간병비만을 지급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발생합니다. 제가 왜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이 내용을 언급하냐면요, 이런 개호인이 필요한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, 무조건 소송으로 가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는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고요. 교통사고 같은 경우에, 산재사고 같은 경우에도요, 예를 들어서 회사 업무 중에 다쳤다 라고 하면은 산재에서 보상을 받고, 그리고 이 초과되는 손해에 대해서는요, 회사의 손해배상 청구를 하든지 아니면 회사에서 가입한 근재보험에서 이 초과되는 손해에 대해서 충분히 배상을 받으셔야 되는데요. 이게 제대로 얼마가 나오는지를 산정을 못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처를 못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보험 약관이나 산재법에서 정하는 간병인 지급 기준, 그 기준이 법원에서 인정하는 기준보다 훨씬 더 까다롭게 돼 있고요. 그럼 법원에서는 어떤 경우에 간병인이 필요하고 그에 대한 간병비를 인정하는지를 살펴보면요, 우선은 식물인간 환자, 그리고 사지마비, 편마비 환자, 그리고 하지절단 환자가 대표적인데요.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서는 평생 동안 하루에 한 명 또는 일 점 오 명의 간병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보통은 편마비 등 몸의 신체 일부의 마비 등으로 인해서요, 혼자서 걷고 씻고 한 게 불가능한 정도가 되면요, 하루에 간병인 일 인이 필요하다고 해서 한 십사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되고요. 예를 들어서 몸이 조금 더 불편한 경우 하루에 일 점 오 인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천이십 년 기준 임금입니다. 그 임금 기준으로 이십일만 원까지 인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혼자서 걷는 거는 가능한데 모든 생활이 혼자서는 안 되는 분, 그런 분 같은 경우에는 하루 보통 네 시간 정도 인정이 돼서 하루 개호비 한 칠만 원 정도로 산정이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몸을 못 쓰는 경우에도 개호비가 인정이 되지만 정신행동에 장애를 남겼다든지 아니면 치매가 발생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개호비가 인정이 됩니다. 보통은 이 정신행동장애나 치매가 발생한 경우가 몸의 마비, 절단 등이 발생한 경우보다 더 많은 간병인이 필요로 하는데요. 왜 그러냐면 그건 다음 영상, 여명기간 등을 판단하는 영상을 따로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. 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꼭 신체 마비나 정신행동, 치매 등이 아니더라도 여러 군데 몸이 골절될 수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양다리가 다 골절됐는데 걷지를 못하기 때문에 간병인이 필요할 거고요. 양손이 다 골절이 되면은 먹는 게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간병인이 필요할 거고, 그로 인해서 영구적인 장애가 남는다면 영구적인 간병인이 인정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일반적인 피해자분들이요, 자동차 보험 약관이나 산재법에서 간병인이 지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예 청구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 인정하는 금액, 산재에서 인정하는 금액, 그 금액만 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서 그 추가적인 손해에 대해서도 청구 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, 그게 아니구나, 내가 생각했던 간병인 기준보다 법원에서 인정하는 간병인 기준이 훨씬 높구나, 그런 부분들을 꼭 생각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교통사고나 산재사고의 경우에 어떤 경우 법원에서 간병비를 인정하고 얼마나 인정하고 어떻게 인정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그러면은 이 법원에서 간병비를 인정해서 내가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면 꼭 간병인을 써야 되는지, 그 간병인을 쓴 금액만 인정이 되는지, 아니면 안 써도 인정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.